바다냄새 가득한 여름철 대표 휴가지 강릉. 매년 이맘 때면 많은 피서객들이 찾는 곳인데요. 낚시꾼들이 강릉을 찾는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아, 느낌이 그냥 찐득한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찐득하다고 그런 느낌? 땅에 붙어 있는 여, 엿을 뜯어낸다는 그런 약간 찐득하게 뜯어낸다는 그런 느낌.
낚싯대를 당기고 바닥에서 뜯어내야 하는 진한 손맛을 자랑하는 이 녀석. 동해바다의 인기스타 대문어를 찾아 나서는 오늘의 선상낚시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고요하고 깊은 새벽부터 찾은 곳은 강릉항입니다. 아무도 없는 이곳에 어둠을 깨우는 이들이 있는데요. 다름 아닌 오늘의 주인공들, 경기도 시흥에서 달려온 낚시꾼들입니다. 낚시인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꾼다는 동해바다의 진한 손맛을 보기 위해 출조에 나섰는데요. 피문어라고도 불리는 대문어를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도착하자마자 인사 나눌 틈도 없이 승선 신고와 낚싯대 자리 추천부터 하는데요.
명함에다 적어가지고 그러면 하세요.
네, 저거
여기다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그만 섞어요. 옷이거든.
자, 뽑아 얼른. 어디 있어요?
몇 분이시죠? 아홉 명.
아홉 명.
아홉 명 그럼 번호 빼야 돼. 잠시만요.
이들에게 자리 추첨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겠죠.
이 번.
어, 일, 이, 삼 번이 왔다는데.
자기 번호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 번 뽑았어, 오늘. 저, 제 자리는 제가 하면 돼, 들어가면 돼요.
좋은 자리 뽑으셨어요?
저는 남은 자리 들어가면 됩니다. <laughs> 전 선수 갈 거예요.
왜 선수가 좋아요?
이제 방향이 틀어졌을 때 회전을 많이 시켜요. 배 앞쪽으로. 그러니까 뒤쪽은 좀 덜 돌겠죠. 그래서 아무래도 앞쪽에 조과가 더 낫습니다. 앞이나 뒤, 선수나 백미.
오늘의 대상어는 대문어, 남해에서 잡는 돌문어와는 많은 차이가 있다죠.
동해 피문어 낚으러 왔어요. 돌문어에 비해서 좀 연하고 그다음에 또 사이즈도 크고 그래가지고 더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냥 한 오월달, 유월달 한 아카시아꽃 필 때쯤 될 때 그때가 제일 피, 그러니까 피크라고 알고 있어요.
몇 번 뽑으셨습니까?
저는 팔 번이요.
좋은 자리입니까?
글쎄요. <laughs> 이게 많이 낚는 낚, 낚시가 아니라 조사님들이 그 자리싸움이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그래가지고 차라리 공평하게, 예? 추첨을 하는 게 제일 저, 그러니까 현명하다고 생각해가지고 자리 추첨을 하는 것 같아요.
배에 올라타고 추첨으로 정해진 각자의 자리에 서서 낚시 채비를 하는데요. 동해 낚시는 포인트 이동 시간이 그리 길지 않아 출항 전부터 부지런히 채비를 해야 한답니다.
채비하고 있습니다. 문어를 잡기 위한 준비, 준비 운동, 준비, 준비.
아, 이게 미끼가 들어가는 게 아닌가 봐요.
예, 미끼는 아니고요. 인조 미끼죠.
생미끼가 아닌 인조미끼를 이용해 낚시를 한다는 문어 낚시. 갑각류를 먹이로 먹는 문어의 식성에 따라 단단한 인조미끼를 쓴답니다.
이건 에기고요.
네.
에기. 에기 색깔별로 다양해요. 네. 요거는 이제 뽕돌. 동해안 강릉이나 속초 내만권에서는 뭐 통상 한 오십 호, 뭐, 뭐 사십 호 좀 가볍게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낚싯줄은 합사 삼 호 정도, 그 정도가 어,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예, 그런 낚시고, 요거는 이제 낚시채비라고 해서 어, 요거만 하는 것보다는 이 스커트 이렇게 반짝반짝 해가지고 문어를 이렇게 유인할 수 있겠죠. 예, 요렇게 반짝이 달아주면은 더 이렇게 눈에 띄니까, 예, 문어가 이 식별하기가 좋으니까.
에기를 먹이 활동하기 위해서보다는 자기 영역에 침범했으니까 그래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채비를 마치고 낚시꾼들에게 가장 설레이는 순간, 낚시 포인트를 향해 출항해 봅니다.
바다만 나와도 좋아.
아, 정말요?
그럼
뭐가 그렇게 좋으세요?
저런 거.
낚시 채비 준비가 끝나시면은 밑으로 들어가셔가지고 안전하게.
이런 맛이 나오니까. 모기를 잡, 잡으면 더 좋지만 못 잡는 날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이런, 이, 이게 이제 실, 이렇게 힐링하러 오는 거죠, 뭐.
네, 이런 게 바로 낚시를 나오지 않았더라면 보지 못했을 진풍경이지요. 동해바다의 대문어 낚시 포인트는 항구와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다는데요.
포인트가 어디입니까?
아, 경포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시기에는 문어들이 많이 이동하는, 그러니까, 어, 산란을 마치고 이제 산란해서 자기 자리 이제 찾아 들어가는, 이제 연안에는 수온도 높고 그래서 자기 수온에 적정한 수온이 이제 있는 곳으로 이동하는 그런 단계예요. 그래서, 어, 대부분의 사이즈가 크진 않아요. 그렇지만은 조금 더 큰 사이즈를 잡겠다고 싶으면은 암초 지역을 많이 선택하는 게 낫고, 어, 그냥 마리수를 원한다면은 허대도 괜찮죠.
이, 이 시기가 원래 피문어를 잡으러 많이 가는 시기인가요?
피문어는 일 년 삼철 다 잡습니다. 잡는데 계절 따라서 이제 걔네들이 이제 수온 변화에 따라서 이제 이 수심이 이동하기 때문에, 어, 한겨울에는 연안까지, 그리고 여름 되면 수온이 올라가면은 적정 온도인 한 십이 도가 문어가 살기 가장 적정한 수온인데, 그 수온을 찾아서 뭐 사십 미터, 오십 미터, 뭐 더 낮아도 사니까 뭐 백 미터까지도 나가죠.
동해는 비교적 수심이 깊기 때문에 멀리 나가지 않아도 많은 문어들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은 시작하겠습니다. 문어 낚시는 바닥을 탐색을 잘 하셔야 됩니다. 밑걸림이 바닥이 딱딱하게 느껴지면은 백 퍼센트 밑걸림입니다. 그렇지만 문어가 올라타면은 무겁습니다. 비닐봉지 왜 우리 물에 잠겨있는 비닐봉지 꺼내듯이 뭉클하면서 무거우면은 그건 거의 백발백중 문어입니다.
강릉항에서 한 배로 오 분 거리? 그 정도 올라오면 이제 경포대고, 이 위로 이제 경포대 위에 주문진, 사천, 뭐 속초, 고성 위로 쭉 올라가죠.
시간 나면 당연히
아, 여기 첫 포인트인데 여기서 문어를 잡아야 될 텐데요.
선생님 오늘 자리 몇 번 뽑으셨습니까?
이 번이요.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인데 이 선수에 원래 잘 안 오려고 하세요. 근데 조가량은 선수가 많이 좋다고 해서 선호하는 자리예요. 오늘 운이 좋은 거예요.
만족스러운 자리를 뽑았다는 선수의 낚시꾼들. 그래서인지 곧바로 입질이 옵니다.
예, 해초류가 걸렸는데 이게 돌을 같이 끌어올린 거예요. 문어 손맛하고 같아요. 끌어올리는 거는, 뜯어내는 건.
문어인 줄 알았네.
아, 저도 문어인 줄 알았습니다.
돌과 착각할 정도로 묵직하다는 문어의 손맛. 어떤 느낌일까요?
문어를 바닥에서 우리가 쉽게 하면 뭐 뽑는다 그러거든요. 뽑, 뽑는다. 바닥에 붙어 있는 걸 뽑고 뜯어낸다. 예, 그런 표현을 써요. 그 느낌이 땅에 붙어 있는 여, 엿을 뜯어낸다는 그런 약간 찐득하게 뜯어낸다는 그런 느낌.
일반 일반 다른 낚시랑이랑 손맛이 아예 다르겠네요.
일반 고기들은 그냥 이게 챔질로 이렇게 빠른 챔질로 하지만 얘는 문어는 지그시 이렇게 뽑아낸다는 느낌.
바닷물 속 모래바닥과 암초에 주로 서식하는 대문어는 뜯어내는 느낌의 독특한 손맛만큼 그 크기도 남다르다는데요.
올해 잡은 문어 중에서는 삼십오 킬로그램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이야, 삼십오.
대부분이 연안에서 뭐 한 오십 미터 수심까지에 있는 암초를 많이 탐색을 하죠.
어,
그러니까 지금 거리는 여기가 이제 강릉항에서 여기 이제 경포 초입이거든요. 근데 이 일대부터 시작해서 고성까지 쫙 오십 미터 수심에는 문어가 다 있습니다.
어.
엄청난 크기로 낚시꾼들을 기대에 부풀게 하는 동해의 대문어. 오늘 그 손맛을 보기 위해 낚시를 배우러 온 조사도 있습니다.
라인 더 끌러, 더 끌러, 더 끌러, 많이 끌러. 그리고 다시 감아요. 썬바를 끌어가지고 라인을 한번 이렇게 라인을 줘요. 이제 어차피 이런 낚시 하다 보면은 이게 배가 흘러가기 때문에 라인이 한쪽으로 앞쪽으로 흐르.
저는 아직 이제 이 문어 낚시는 처음 해봐서 그래요. 회원들이 다 좋아가지고 우리는 뭐 서로 도와가면서 하는 거죠.
해가 완전히 뜨고 난 바로 지금이 대문어 낚시의 피크타임이라는데 어째 낚싯대가 잠잠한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한 마리라도 나와야 되는데. 어, 어 왔다 왔다. 히트!
기다리던 그때 낚싯대의 움직임이 느껴집니다. 오늘의 첫 수 문어가 올라왔네요. 손맛을 느낄 틈도 없이 부랴부랴 건져 올린 오늘의 첫 문어.
손맛 어떠셨습니까?
잘 모르겠어요. 갑자기 그냥 쭉 근데 아까 해가지고 한번 올려봤는데 이십,
히트! 어우, 보여, 보여.
막 올라온다 이제.
어우, 보여, 보여.
첫 수가 있고 나니 여기저기서 문어들이 얼굴을 보여주기 시작하는데요.
자,
한 삼 킬로그램 돼요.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손맛 어떠셨습니까?
아, 손맛 좋죠. 아유, 어이 무거워. 야, 오 킬로그램 되겠다, 야.
아유, 삼 킬로그램밖에 안 된다.
어휴.
봐봐요, 삼 킬로그램밖에 안
삼 점 칠. 삼 점 칠.
마치 이불처럼 완전히 펼쳐봐야 비로소 크기를 알 수 있는 녀석이랍니다.
아침에 와갖고 크게 잡는다는 게 힘은 들어요. 그런데도 재미가 있네요.
방금 잡은 거는 크기로 치면 얼마나 큰 겁니까?
그렇죠. 뭐 강원도에서는 뭐 조그만 거에 속하죠. 그렇게 큰 게 아니고 사십 킬로그램짜리도 나오니까.
더 큰 문어도 내어주는 동해바다이기에 오늘 대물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할 수밖에 없겠죠.
오, 이 킬로그램짜리.
오, 이번엔 제법 큰 녀석이 올라온 것 같은데요. 바닥에서 뜯어내는 느낌이 시원한 게 빨판 힘이 보통이 아닙니다.
아, 이거 얼마나 한 겁니까?
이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아요.
떨어지면서 올라오네요.
어때요?
한 마리만 넣어도 아이스박스를 가득 채우는 크기입니다.
손맛은 묵직하죠, 그냥. 오전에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해 뜨기 전에.
해 뜨기 전에가 잘 나오는.
네. 해 뜨, 뜰 때.
배에서 모두 한 번씩 손맛을 보고 있는 가운데 오늘 문어 낚시는 처음이라는 인삼 씨에게도 원하던 문어 손맛이 찾아왔습니다.
오, 보인다. 오, 오, 이제 조그만 한데.
내, 내, 내 목표는 했어, 이제.
아, 그래도 오늘 두 마리 했습니다.
말인가?
저는 두 마리 목표로 했는데 두 마리 목표 했어요.
예,
<laughs>
예, 예.
하나는 우리 집에 갖고 와갖고 하나는 내 아는 사람 줄 거고.
오늘 두 마리라는 소박한 목표를 세웠던 인삼 씨, 목표 마리수는 달성했으니 이제 낚시를 즐길 일만 남았네요. 대물은 아직이지만 계속해서 꾸준히 입질이 오는 상황. 오늘 조황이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또 한 번 손맛을 본 병국 씨. 하지만 이번에도 크기가 조금 아쉽습니다.
아, 느낌이 그냥 찐득한 느낌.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찐득하다고 그런 느낌? 엿가락 이렇게 늘어지던 그런 느낌. 땡길 때. 예. 야,
보세요. 일 킬로그램 오백도 안 되죠.
아, 일 킬로그램 삼백.
일 킬로그램 삼백.
아.
일 킬로그램 삼백?
예. 아.
그렇게 한창 문어 낚시에 열중하던 와중
오, 뻗친다.
예상치 못한 손님 고기가 찾아왔습니다.
걸렸다. 통발이다, 통발. 통발 보인다.
아, 어, 통발.
<laughs> 놀래미 잡았어. 아, 놀래미 잡았어. 오늘 물고기만 두 마리.
바닷속에 떠다니던 통발에서 놀래미가 잡혔네요.
아, 있어.
네, 놀래미 한 마리.
이런 것도 그냥 가져가시네요.
이거 먹어야죠. 아. 두 마리째예요. 아까 어망 오늘 두 개 올린 건 두 개고 못 올린 것까지 하면 세 개인데 어망 두 개 다 고기가 잘 없어요. 원래 폐 어망인데 오늘 어, 운이 좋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고기는 다 있었어요.
수심이 깊은 동해바다에서는 낚시를 하다 보면 이렇게 종종 폐어망이 올라오곤 한다는데요.
굉장히 물속에 오래 있었다는 거죠.
문어인 줄 알고 잡아 올리지만 바다를 떠돌던 폐어망이 또 한 번 올라옵니다.
와, 이런 게 바다에서.
이게 이제 통발이 끊겨서 오래된 거예요.
아.
철이 다 삭았잖아.
폐 그물, 뭐 폐, 뭐 낚시 도구들, 또 폐 통발들 굉장히 많아요. 그런 손맛도 똑같아서 <laughs> 원인을 많이 하죠. 어, 문어다, 히트다 했는데 건져보면 통발, 그물, 쓰레기.
이렇게 바다를 누비다 보면 한 번쯤 보게 된다는 해양 쓰레기들. 낚시를 하면서도 볼 때마다 마음이 안 좋답니다.
무덤이라고 그러죠. 바닷속의 무덤. 이렇게 그물이 하나 걸려 있으면은 그물을 다른 분이 또 놓으면은 그 그물이 또 엉켜서 거기에 붙고, 통발이 흘러가다가 거기에 붙고, 그러다 보면 산같이 건물만하게 막 그렇게 덩어리가 있어요. 그런 걸 수거를 해야 되는데 인력으로 사람이 일일이 이렇게 걸어줘야 되는데 물에 들어갈 인력도 없을 뿐더러 수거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어느덧 오후를 향해 가는 시간. 오늘 문어낚시 입문자 인삼 씨에게 계속해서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 내가 잡은 것보다는 좀 나은 것 같은데.
수십 년의 낚시 경력을 가진 그에게도 오늘 처음 해보는 문어 낚시는 또 다른 재미랍니다.
처음 잡아보는데도 이렇게 내가 잡으니 어쩔 거예요. <laughs>
너무 좋아요. 아이스박.
네 마리.
오늘 처음 처음 문어 낚시 해보셨대요. 항암 치료 사 개월째인데 사부님이 아침에 통화하는 거 제가 옆에서 들었는데 영상 통화하시면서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
아, 정말요? 지금 항암 치료 중이세요?
덕을 많이 쌓으셨나 봐요.
다른 사람들이 보면은 그럴 거 아니야. 미쳤다 그지.
그러니까요. 와, 근데 힘들지 않으세요? 이렇게 낚시하시는 거?
힐, 힐링이 되니까 안 힘들어. 내 생각 의외로 좀 묘미는 있구만 이게. 낚시가. 나는 이제 주로 찌낚시, 구멍찌 낚시만 주로 오랫동안 했는데 우리나라 섬 중에서 안 가본 데가 없이 뭐 가거도고 뭐 어디고 일본까지도 갔다 왔었는데 이거는 또 다른 재미.
어, 어, 알았어. 동생이 낚시 몇 마리 잡았냐고. 조심해서 그냥 즐기, 즐기다 오라고.
근데 꽤 자, 목표는 이루셨잖아요.
어? 어?
목표는 이루셨잖아요.
이랬지.
뭘 하세요?
뭐, 너무 무리하지 말고 그냥 그걸로 만족하라고. 그래갖고 즐기다 오라고 그냥.
인삼 씨에게는 오늘 보고 느낀 모든 것들이 힐링이고 즐거움이랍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
집에 와서 가족들이랑 드시나요?
예, 가족들하고 먹죠.
이제 낚시를 마치고 항구로 돌아갈 시간. 기분 좋은 여름 냄새가 반겨주는 강릉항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아이스박스에 가득 채운 오늘의 조과물 대문어.
아까 제일 큰 게 어떤 거지? 이거 말고. 사장님 거니까 사장님이 들어야죠.
아니에요, 아니야.
얘는
오늘 잡은 녀석들을 살펴도 보고 넉넉한 인심으로 동료에게 조과물을 나눠주기도 합니다.
현금은 왜 주신 거예요?
아, 못 잡아가지고 나눠준 거예요.
대만족하고 날씨도 너무 좋고 기분 좋은 하루 잘 보내고 가는 것 같습니다. 야외에서 이렇게 인간적인 모습을 공유하고 이렇게 서로 힐링할 수 있는 거는 어, 낚시가 아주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낚시를 즐기던 순간도 잡아온 조과물도 모두 만족스러운 오늘.
화이팅!
짧지만 강렬하게 묵직한 손맛을 자랑하는 동해바다 대문어 낚시. 앞으로도 계속해서 낚시인들에게 특별한 재미를 선사해 줄 겁니다.